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저는 소프라노 이춘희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4월 22일 오늘 이 자리에 한국장애인 문화예술센터 이음아트홀에서 연주할 수 있도록 물심양면으로 도움을 주시는 박하선 회장님이 계셨기에 이 자리가 있을 수 있었고 빛을 낼 수가 있었습니다. 정말 감사드리며 박하선 회장님께 큰 박수 보내드립니다. 그리고 또한 음악에 관심과 열정을 가지고 함께 오신 우리의 총음악 감독인 노재승 교수님의 지도로 벌써 우리 비움과 채움 연주회가 4회를 맞이하였습니다. 주제 테마가 있는 연주회를 개최하고 실행하여 연주할 때마다 음악과 노래 속에서 우리의 삶이 보이고 계절의 정서가 보이는 연주가 되기 위해 꾸준히 노력하고 나아갈 것입니다. 비움과 채움은 음악을 사랑하는 모든 분들과 함께하는 무대이며 장애인과 비장애인의 기악과 성악 중심으로 음악이 하나 되어 성공적인 무대 연주를 통해 감동과 희망을 여러분께 드리고자 기획하였습니다. 한 분 한 분의 소중한 연주에 큰 박수로 응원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오늘은 또 1부와 2부를 나누어 1부에서는 음악을, 2부에서는 비긴 21 모델 패션쇼가 있겠습니다. 지금 현재 왕성한 활동을 하고 있으며 한국에서는 광명 동굴과 국회의사당 외에 다수 무대를 성공적으로 마쳤습니다. 언론인 기자는 물론 매스컴에서도 관심이 많아 TV에도 나왔답니다. 장애인 청년들과 비장애인 51 플러스 시니어 모델이 함께할 수 있음에 앞으로의 많은 발전과 희망을 품고 세계로 뻗어나가는 큰 도움이 될 것입니다. 음악을 사랑하는 분이나 관객 여러분들도 관심을 가지시고 51 플러스 시니어 모델에 참여하고 싶으신 분은 언제나 환영합니다. 비긴 21 김미경 대표님의 주최로 하고 있으니 많은 관심과 참여 부탁드립니다. 감사드립니다. 그럼 지금부터 관객 여러분과 함께하는 행복한 시간 되시길 바라며 첫 번째 연주자 김봉필 선생님의 멋진 첼로 연주를 감상하겠습니다. 큰 박수로 성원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